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 MBC 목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차동입니다. 오늘도 질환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 여러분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어가면서 다양한 신체적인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중에 치아와 잇몸도 노화로 인해 약해지면서 치아가 상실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또 노화가 아니더라도 사고나 질환으로 치아를 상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치아를 수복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그러죠.
네, 맞습니다. 보통 치아가 상실될 경우 틀니와 임플란트를 이용해 치아 기능을 회복시키고 있지만 워낙 장단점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예. 더구나 그 환자의 구강 상태와 구조를 파악한 후 자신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연세 유펜치과 곽기태 원장과 함께 틀니와 전악 임플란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치아가 빠진 상태로 오랜 시간 방치할 경우 음식을 잘 씹지 못하는 것은 물론 치아 교합에 문제가 생겨 턱관절 장애와 두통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실된 자연 치아를 대신할 수 있는 틀니와 임플란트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치과의사 곽기태 원장과 함께 틀니와 전악 임플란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틀니는 어떤 경우에 하는 건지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치과에서는 그 보철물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치아에 고정하는 고정식 보철물, 그다음에 뺐다 꼈다 하는 가철식 보철물이 있는데, 가철식 보철물 중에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 틀니입니다. 옛날에 임플란트 수술이 개발되기 이전에는 많은 부분에 발치된 부위라든가 안에 치아가 없던 경우에는 이 틀니가 유일한 치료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한 방법이고, 임플란트 이전에는 굉장히 인기 많은 치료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느 통계를 보니까요, 고령자 중에 틀니를 사용하는 고령자 중 60% 정도가 뭐 이 통증과 불편함을 호소한다. 특히 잇몸 부분에서. 근데 원래 틀니를 할 때요, 제작을 할 때 뭐 구강구조 다 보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왜 그런 이유가 발생할까요?
근데 이 틀니라는 거는 환자의 잇몸에 맞추어서 제작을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치아를 지지하는 뼈가 치조골인데, 치아가 빠지고 나면 이 치조골은 굉장히 흡수가 되고 점점 녹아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잇몸 형태도 수축이라고 표현할게요. 위축되고 그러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틀니를 제작하게 되지만, 치아가 없는 관계로 잇몸뼈, 치조골은 계속해서 줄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만들어졌던, 이게 이제 잇몸이라 그러면 틀니를 이렇게 얹혀서 만들어지는데 이 내면이 수축하고 높이도 낮아지고 하면서 갭이 생깁니다. 그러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식사를 하게 되면서 그 갭을 통해서 더 도드라진 부분이 틀니와 맞닿게 되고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틀니 내면을 더 도톰하게 재료를 덧대서 더 움직이지 않게 하고 있지만 또 치조골이 줄고 나면 또 이런 방법으로 계속 채워주고 채워주고 하지만 어느 순간이 넘어가 버리면 이 틀니의 기능이 상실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치아는 뼈에서 올라오는 힘으로 인해서 저작을 하게 됩니다. 자연치가 100이라는 저작력을 갖게 된다면 이 틀니는 16%밖에 그 저작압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치라든가 고기라든가 단단한 음식을 먹을 때는 굉장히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저작압이 뼈로 가는 게 아니고 잇몸을 눌리기 때문에 대부분의 단단한 음식을 먹는다거나 뭐 음식에 대한 욕구가 크신 분들은 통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틀니는 뭐 영구적이지는 않을 것 같고요. 보통 수명이 어느 정도 되나요?
개인차는 있습니다. 한 3년에서 한 5년 정도 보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밥 먹을 때라든가 말할 때 움직이게 되면서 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뭐 갈려 나가는 부분도 있고 뭐 저작압에 의해서 뭐 금이 간다거나 아니면 그런 힘들이 이제 축적돼가지고 강한 힘을 전달할 때 부러진다거나 그래서 뭐 개인차는 있지만 한 3년에서 5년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내면을 채워서 잘 저작할 수 있게끔 이제 하게 되는 부분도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입천장도 다 덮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여튼 뺐다 꼈다가 가능한 거다 보니까 하루에 어느 정도 시간을 빼고 있고 또 끼고 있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이제 우리가 뭐 밥 먹을 때만 끼는 게 아니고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대면도 해야 되기 때문에 심리적인 이유라든가 저작적인 이유에 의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과도한 힘이 잇몸에 이제 전달되면 잇몸도 굉장히 안 좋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밤 취침하는 시간 동안만큼 빼놔서 잇몸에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됩니다.
예.
또 한 가지는 그 틀니 내면에도 음식물도 끼게 되고 냄새도 나고 만약에 전신질환이 있다거나 좀 안 좋은 분 같은 경우는 염증 유발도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녁 시간대 빼놔서 이제 보관을 하게 되죠. 근데 대부분 보시면 틀니를 치약으로 닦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치약에는 마모 성분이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인 재료인 틀니는 치약을 이용해서 닦게 되면 스크래치가 난다거나 홈이 패인다거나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니 같은 경우는 주방세제를 이용해서 닦는 것이 제일 좋고요. 나중에 보관하는 방법은 물에 담궈서 보관한다거나 아니면 그 젖은 주방 그 타올로 이렇게 감싸서 보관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이게 마르게 건조하게 보관한다 그러면 변형이 오거나 수축하거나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잘 보관해야 됩니다.
뭐 틀니의 여러 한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헐거워져서 뭐 그냥 말을 하다 식사를 하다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더 이상 그 틀니의 기능을 하는 게 어려워지기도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이런 경우에 다다랐을 때 임플란트를 통해서 좀 개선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아까 언급한 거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치아가 없음으로 해서 치조골, 잇몸뼈가 녹아내려서 틀니를 잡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면 말할 때도 틀니가 나온다거나 밥 먹는 중간에도 틀니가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에 왔던 환자분이신데 89살 먹은 할머니분이 오셨습니다. 따님분하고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오셔서 이제 그 식사할 때나 말할 때나 틀니가 빠지니까 자녀인 따님분이 모시고 오신 경우예요. 선생님, 우리 어머님이 밥 먹을 때도 틀니가 빠지고 말해도 틀니가 빠지니 이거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임플란트 2개라든가 4개를 심어서 틀니를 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먼저 많은 이제 틀니가 빠질 정도면 잇몸뼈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거기 그 상태에서 해부학적으로 이상이 없는 부분에 뭐 최소한 2개를 심어도 틀니를 고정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환자의 나이가 89살, 만약에 조금 더 일찍 이렇게 임플란트를 해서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라면 조금 뭐 빨리 왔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더 빨리 더 좋은 걸 환자분들한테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틀니를 사용하다가 이런 경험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 걱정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빨리 치과에 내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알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주제가 전악 임플란트인데요.
네.
예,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틀니로 진단받은 후에 바로 이제 전악 임플란트를 같이 한다면 뭐 시간적인 면이나 비용 면에서 좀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틀니 같은 경우는 국민보험공단에서 보험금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오셨을 때 전악 임플란트 비용은 그 틀니에 비해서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런 경우에 자녀분이 다 이제 모시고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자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임플란트를 하고 싶어도 틀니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결국에 몇 년이 지나고 나고 틀니가 빠진다거나 말할 때 빠진다거나 밥 먹을 때 빠진 경우는 결국은 임플란트를 가시거든요. 이럴 때는 처음부터 임플란트를 해서 틀니를 고정한다거나 아니면 틀니를 빼는 전악 임플란트를 한다는 것이 더 환자분한테는 더 이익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이 드신 분들의 큰 문제는 음식에 대한 섭취입니다. 음식을 잘 섭취를 해야 건강도 유지하고 하는데 만약에 뭐 몸이 아프다거나 뭐 안 좋은 게 있었을 때 음식을 섭취 못한다면 더 병세는 더 악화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미리 미리 준비해서 이런 걸 하는 게 더 낫다 싶고요. 만약에 이제 전악 임플란트를 못 하겠다 하시면 뭐 대안으로 뭐 2개, 뭐 4개 심어서 더 좋은 섭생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전악 임플란트라고 하면은 이제 윗니를 전부 임플란트를 한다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네.
네. 뭐 처음부터 당연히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야 있겠지만 그 생각지 못한 상황에 이런 걸 마주하게 된 환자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그 큰 비용을 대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좀 여의치 않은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임플란트 2개 혹은 4개를 하는 대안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건 어떤 건가요?
네. 네, 이제 이렇게 틀니라든가 전악 임플란트를 하지 않게끔 미리미리 이제 예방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예.
만약에 이제 이런 걸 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뭐 6개든 8개든 심어서 이제 틀니를 빼고 전악 임플란트를 할 수가 있지만 그 대안적으로 한 악당 4개씩을 심어서 그 견고하게 하부 구조 만들고 그 위에 틀니를 얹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는 기존의 틀니보다는 상상 이상으로 뭐 단단한 음식이라든가 그런 걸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당 4개씩 심어서 이제 2개를 한다 그러면 앞쪽에 심는 경우가 많거든요. 송곳니 쪽에다가. 근데 어금니 쪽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을 보면 상 다리가 4개 있을 때 견고하게 유지되듯이 2개만 있으면은 까딱까딱 움직이지만 4개가 있으면 견고하게 받쳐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그 위에 틀니를 얹는데 이 틀니라는 것이 기존의 틀니가 틀린 거는 잇몸 쪽을 덮는 부분은 상당 부분 삭제가 돼서 그냥 그 그 잇몸 상부에만 이제 틀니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심미적인 면이라든가 아니면 단단한 견고함이라든가 좋기 때문에 이런 걸 쓰시게 되면 전악 임플란트에 비해서는 상당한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대안이 될 수가 볼 수 있으니까 이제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진하고 내가 그 적응증에 맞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한번 견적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전악 임플란트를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죠. 가장 이제 궁금한 게 치료 기간은 어느 정도가 소요되는지요?
이제 문제는 수술 이제 발치 당일 발치하면서 임플란트를 심고 모든 걸 끝난다고 하면 6개월 안에 모든 게 끝납니다. 근데 하지만 염증이 심하다거나 남아있는 뼈가 없는다고 치면 그때는 뼈 이식을 해놓고 기다렸다 하는 경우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한 1년이라는 시간이 소비됩니다. 먼저 이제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는 오셨을 때 잔존 치조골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그걸 먼저 확인하게 되고 잔존 치조골이 초기 임플란트 고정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날 발치와 동시에 임플란트를 하고 뼈 이식도 동반해서 하게 됩니다. 근데 염증이 심하거나 아니면 뼈가 없다거나 하시면 이제 발치를 하고 뼈 이식을 하고 기다렸다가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략 한 10개월에서 1년이 걸립니다. 이제 첫날 오셨을 때 저희가 치아를 다 발치하고 나면 치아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임시 틀니를 제공합니다. 근데 발치하고 뼈 이식하게 되면 많이 붓게 되고 아프고 그러기 때문에 실밥 뽑는 날에 임시 틀니용 본을 뜹니다. 이렇게 되면 그 임시 틀니 제작도 한 일주일에서 2주 걸리기 때문에 이제 시작과 동시에 한 한 달 내외 3주에서 4주 사이에 임시 틀니를 끼워드리게 됩니다. 근데 이 6개월이라는 기간도 치아 없이 임시, 그러니까는 기존의 좋은 틀니하고 틀리게 임시기 때문에 뭐 저작을 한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는 이 과정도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발치와 동시에 임플란트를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고 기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에 환자분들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틀니를 할 때의 그 잇몸 상태와 최종 보철물을 올렸을 때의 잇몸 상태에 비교해서 보면 그 교합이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맞추나요?
이제 이 틀니란 거는 치조골과 관계없이 우리 얼굴 형태를 유지하는 기본 뼈 위에 얹어서 하기 때문에 교합이 일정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내면이 이제 수축을 해가지고 틀니가 놀게 되면 우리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 환자분들이 찾게 돼요. 어디 잘 씹히는 쪽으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 틀니를 빼버리고 임플란트 위에 보철물을 얹으면 이때는 이제 치조골에서 올라오는 그 교합이기 때문에 또 틀려지게 됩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뭐 개인차는 있겠지만 한 달, 두 달, 뭐 몇 개월 안에 원래 치아가 있던 교합으로 가게 됩니다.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처외삼촌의 케이스인데 이분은 잘한다는 분에 의해서 임플란트, 아래 10개의 임플란트하고 위는 자연치로 했는데 자연치가 작은 어금니밖에 없었고 어금니는 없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니가 있다 보니 아래는 임플란트, 위에는 자연치, 그리고 어금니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니로만 교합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앞니는 가위 역할이기 때문에 자르고 어금니가 절구라서 음식을 으깨 되는데 어금니가 없는 관계로 앞니로 사용을 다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앞니의 길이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셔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고 이제 여쭤주셨기 때문에 제가 다 빼고 새로운 교합을 하려면 자연치도 다 빼고 임플란트 다 빼고 새로운 교합으로 해드려야 된다고 했더니 그만큼 돈도 들였고 기간도 지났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시고 생각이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8개월 뒤에 다시 오셔서 그때는 막 다 부러지고 뭐 어떻게 수습을 할 수 없어서 이제 8개월 뒤에 오셔가지고는 다 빼고 다시 했지만 이런 걸 보면 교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연치하고 틀니의 교합은 전혀 틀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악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기존에 이제 임플란트를 한두 개 했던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또 임플란트를 발치를 해야 되나요, 그럼?
만약에 이제 정확한 위치에 염증도 하나 없고 견고한 임플란트라면 그걸 이제 사용해서 전악 임플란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염증이 이완됐다거나 뼈가 녹았다거나 아니면 정확한 위치가 아니라 그러면 그때는 뭐 안타깝지만 그걸 제거를 하고 그 좋은 위치의 임플란트, 새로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제일 안타까운 경우고요. 뭐 이제 그래서 내가 몇 번 얘기 드린 게 경험 많은 아니면 진짜 전문적인 의사를 찾아가서 하는 게 하자 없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차를 살 때도 고장 안 나는 게 효도 받는 것처럼 치아에도 이렇게 뭘 넣었을 때 채권만 받지 또 뭐 망가졌어요, 부러졌어요, 또 다시 하세요 그러면 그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유의해서 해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이런 게 다시 쓸 수 있는지 없는지는 내원에서 검진하고 치료 계획에 봐서 이제 검진을 받거나 판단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전악 임플란트를 하고 나면 뭐 틀니 사용할 때보다 만족도가 높겠죠?
저희 어머니 케이스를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연대 치대 다닐 때 틀니를 해드렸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들이 치대 다니니까 틀니 됐다고. 그래서 미국 갔다 와서 수련받고 임플란트를 해드렸더니 혼을 내시더라고. <laughs> 처음부터 좋은 거 해주지 않고 틀니 해줬다고. 그러니까 그만큼 그 차이가 드라마틱합니다. 그래서 틀니가 좋은 게 뭐냐면 첫 번째, 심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틀니보다도 좋고요. 또 하나는 또 이제 저작성입니다. 우리가 못 먹는 게 없습니다. 그 틀니 꼈을 때는 가위 갖고 다니면서 잘라서 드셨는데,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못 먹는 게 없습니다. 고기면 고기, 뭐 아몬드, 견과류 다 뭐 드실 수 있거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반영구적입니다. 틀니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3년, 5년 내에 바꿔야 되는데 이 임플란트는 보철물이 깨지거나 뭐 하자가 없다 그러면 계속해서 영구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구강 관리의 편리성입니다. 틀니는 뺐다 꼈다 하고 뭐 남한테 안 보일 것도 보일 수 있고 뭐 그럴 수가 있는데 이건 이제 이 임플란트, 전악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양치한다거나 치실 쓴다거나 자연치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에는 한 4가지 정도로 더 좋은 장점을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틀니 같은 경우는 뭐 발음이라든가 아니면 뭐 저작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문제 있기 때문에 조금 비교가 확실하게 틀립니다.
네. 그 틀니를 하고 있을 경우 이제 그런 경우에 지금 전악 임플란트 쪽으로 이제 전환을 하자는 그런 의미로 지금 설명을 해주고 계시는데 이미 치주염이라든가 뭐 그 밖에 질환들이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식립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요게 키포인트는 이제 염증이 있고 뭐 고름 나는데 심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묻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럴 경우에 염증이 있거나 풍치가 있거나 그러면 우리 몸에서 파는 건 뭐냐면 혈류를 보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세균이라든가 독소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혈류 안에 있는 백혈구라든가 호중구들이 가서 싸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피 공급이 좋다는 거는 나중에 뼈 이식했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초기 고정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당일날 그 염증 다 제거하고 임플란트 심고 그다음에 뼈 이식했을 때 그 많은 혈류들이 뼈 이식 재료가 섞여서 좋은 결과를 이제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좋은 반면 또 한 가지는 이제 염증이 많으면 부어 있고 그 백혈구라든가 호중구를 이렇게 보낼 때 혈관들이 이렇게 느슨해져 있기 때문에 잇몸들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실밥이. 그러니까 그것만 환자가 조심하신다면 아마 결과는 좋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전악 임플란트 후에 우리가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요즘 사회에서 이제 뭐 힘든 분도 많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데 담배 하시는 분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수술한 후에 아프지 않으면 막 쓰시는 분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담배 하지 말아야 되고요. 술은 뭐 당연히 안 되고. 그다음에 한 그 실밥 뽑기 전까지만 관리 잘한다면 그 나머지는 이제 자연히 우리 몸에서 치유가 일어날 겁니다. 그런 게 있고 또 한 가지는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을 먹습니다. 근데 골다공증은 내가 몇 번 설명드렸지만 이 약이 뼈를 만들고 뼈를 녹이는 세포들을 잠재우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뼈 이식 재료를 놓는데 불구하고 이게 아무는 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뼈 아무는 게 안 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의과와 협진을 해가지고 이런 거 영향 없는 다른 약으로 대체받는다거나 아니면 일정 기간 끊어서 좋은 결과를 유도한 다음에 그다음부터는 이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다고 하면 되고 이제 이 관리는 뭐 똑같습니다. 일반 환자 같은 경우는 1년에 2번 내원해서 잘 쓰시고 계신지 이상이 없는지 확인 받으시고요. 아니면 뭐 전신질환 있는 분 같은 경우는 4개월에 한 번씩 오셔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임플란트 보철물을 끼고 이제 저작을 할 텐데 그 좀 불편하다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뭐 아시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기부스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부스를 한 달 반 동안 했었는데 기부스를 푼 다음에 제가 등산한다거나 막 달리기를 하지 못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를 하고 보철물을 이제 끼게 되면 그 밑에 있는 뼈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직도 완벽하게 자연치처럼 이제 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부드러운 음식이라든가 아니면 좀 이렇게 그 유동식 같은 걸 먹어서 조금씩 이제 조금씩 그 재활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 불편한 감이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아까도 이제 임시 틀니 낄 때 이제 교합하고 임플란트 꼈을 때 교합이 틀리기 때문에 이런 교합이 이제 자기 거로 되는 과정에서 걸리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만 제거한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불편함이라든가 통증 같은 경우는 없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뭐 새로운 것에 익숙해지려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시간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치과 의사 곽기태 원장과 함께 틀니와 전악 임플란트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틀니와 전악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알고 싶거나 또 다른 질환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닥터 MBC가 여러분의 궁금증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촬영에 임할 때 늘 되뇌는 한 단어. 스탠바이. 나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 신고 벗는 모든 순간을 편하게. 스케쳐스 슬립인스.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때문인가요?
제 지친 마음에 쉼이 필요합니다. 마시면서 쉼. 쉼을 선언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태아닌을 한 번에 지친 마음을 쉬게 하자. 마시는 스트레스 케어 쉼.
Born to fly. Pan Am.
쉽고 빠른 애플페이. 이런 상황에 특히 좋죠.